다음 네 번째 문제. 예, 알엘 회로가 좀 변형됐습니다. 자, T는 영에 스위치를 닫는다. 그럼 이제 분기점 법칙, 예, 아이원이 아이투하고 I로 나뉘어지죠. 자, 그 다음에 왼쪽 고리에서 전지의 기전력만큼 전위 상승, 아이원 R만큼 전위 하강, 아이투 R만큼 전위 하강. 오른쪽 고리에서 저항을 거꾸로 통과하죠. 그러니까 아이투 R만큼 전위 상승, 그 다음에 인덕터에서 자체 유도 기전력만큼 전위 하강. 자, 그럼 이제 질문 B. 자, 전류 I를 어, 시간 T의 함수로 구하라는데, 우선 첫 번째 식에서 아이원은 아이투 더하기 I. 자, 이거를 이제 두 번째 식에 대입하면은 음, 이 아이투알 마이너스 R, 아이알은 영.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식하고 그 아이투를 소거하면은 이 마이너스 아이알은 이엘 디티분의 디아이는 영. 예. 여기가 이제 이만 없으면, 예, 많이 본 미분방정식이죠. 그래서 그 전류는 R분의 이, 일 빼기 이의 마이너스 t 나누기 타우. 여기서 타우는 R분의 L이 아니고 이엘. 자, 질문 B 했고요. 자, 다음 질문 C. 인덕터에 저장된 에너지가 반으로 줄어드는데 걸리는 시간. 자, 스위치 열고 이제 알엘 회로가 형성됐는데, 그러면 그 시간은 에, 시간 상수에, 아, 근데 시간 상수가 헷갈리네. 앞에 건 타우 prime이라고 하고, 자, 에너지가 이분의 일로 줄었으니까 전류는 처음 값에 루트 이분의 일로 준 거죠. 그러니까 ln 루트 이. 자, 근데 타우는 R분의 L, 그리고 루트 이는 이의 이분의 일승이니까 이알분의 L 엘엔이, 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어요. 자, 다음 다섯 번째 문제. 에, 알씨엘오가 좀 변형이 된 문제죠. 질문 A. 스위치를 닫는 순간, 예, 그러면은 이 축전기는 그냥 없는 거나, 그래서 등가 저항이 어, R 두 개가 병렬 연결됐으니까 이분의 R, 그거에 R이 직렬 연결됐으니까, 자, 이분의 삼 알인데 R이 일 옴, 예, 등가 저항은 이분의 삼 옴이네요. 자, 그러면 전력은 등가 저항분의 기전력의 제곱, 기전력이 육 볼트, 등가 저항 이분의 삼 옴, 그러면 육, 육은 삼십육, 나누기 삼은 십이, 곱하기 이는 예, 이십사 와트. 자, 질문 B. 자, 스위치 닫고 오랜 시간이 지나면 반대로 이제 저항이, 어, 그냥 없는 것처럼, 그래서 등가 저항은 어, R 두 개가 직렬 연결됐으니까 이알, 예, R은 일 옴이니까 등가 저항은 이 옴. 자, 그래서 전력은 등가 저항분의 기전력의 제곱, 육, 육은 삼십육, 이로 나누면은 십팔 와트. 자, 다음 질문 C. 예, 이제 스위치를 열어요.
자, 그러면은 요렇게 그 알씨 회로가 형성되는데, 예, 등가 저항이 알 두 개 직렬 연결 이알 이 옴이죠. 자, 그러면 시간 상수는 등가 저항 곱하기 전기용량 C, 그러니까 이 옴 곱하기 C가 일 마이크로패럿. 그럼 시간 상수는 이 microsecond. 자, 밝기는 전력에 비례하는데, 전력은 지금 전지가 연결이 안 됐으니까 I제곱 R, 전류의 제곱에 비례해요. 그래서 밝기가 이의 마이너스 일승배, 그러니까 이분의 일 배. 그러면은 에, 전류가 처음 값의 에, 루트 이분의 일 배 에, 되는데 걸리는 시간은 시간상수 곱하기 ln 루트 이. 자, 루트 이분의 일승이죠. 로그 바깥으로 나가면 이분의 타우 ln이, ln 이는 일이죠. 그러니까 이분의 타우, 타우가 이 microsecond. 예, 일 microsecond가 예, 얻어집니다. 다음 여섯 번째 문제. 예, 알투, 알쓰리, 알포가 병렬 연결되고 그거에 이제 알원이 직렬 연결돼 있어요. 그러니까 등가 저항은 알원 더하기 알투의 역수, 알쓰리의 역수, 알포의 역수의 역수. 자, 알원이 삼 옴, 알투가 이 옴, 알쓰리가 삼 옴, 알포가 육 옴. 자, 그러면은 이게 일 옴이니까 예, 사 옴이 나오네요. 자, 다음 질문 B. 어, 그러면 이제 각 저항기에 흐르는 전류. 자, 알원은 팔 볼트 나누기 사 옴, 예, 이 암페어고요.
그 이 암페어 중에 저항의 비가 이 대 삼 대 육이니까 그 역수 이분의 일 대 삼분의 일 대 육분의 일, 그러니까 삼 대 이 대 일이 예, 전류에 비해요. 합치면 육. 그러니까 그 이 암페어의 육분의 삼, 이 암페어, 이 암페어의 육분의 이, 삼분의 이 암페어, 이 암페어의 육분의 일, 예, 삼분의 일 암페어. 예, 전류 구했죠. 자, 다음 질문 C. 전지에 의해서 공급되는 인류는 예, 등가저항분의 기전력의 제곱, 그러니까 사분의 팔의 제곱, 팔, 팔은 육십사 나누기 사 하면은 십육 와트. 에, 쉬운 문제였죠. 다음 일곱 번째 문제. 예, 뭐 질량 분석기하고 비슷하기도 하고, 예, 수소 원자가 정지 상태에서 델타 V의 전위차로 가속이 돼가지고 자기장 영역으로 입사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등속 원운동 한 다음에 속도 V로 자기장 영역을 떠났어요. 근데 이제 수소 원자 대신에 어, 헬륨 원자로 바꿨어요. 그러면은 어, 전하량이 두 배가 되고 질량은 네 배가 됩니다. 자, 그러면 질문 A, 예, 속력은 이제 전위차 델타 V로 가속을 시켰으니까 운동에너지의 변화 플러스 전기 포텐셜 에너지의 변화, 전기 포텐셜 에너지의 변화는 어, 전하량 곱하기 전위차. 자, 나중 운동 에너지 빼기 처음 운동 에너지는 영. 그리고 전위가 델타 V만큼 낮아요.
그래서 속력은 루트 m분의 두 배의 이 델타 V. 그런데 어, 전하량이 두 배가 됐고 질량이 네 배가 됐으니까 예, 속력은 예, 루트 이분의 일 배가 되네요. 자, 다음에 원운동 반경 이브이비는 엠 알분의 브이제곱. 자, V 하나 지워지고, 그러면은 반지름 R은 이비분의 엠브이. 자, M이 네 배가 되고 속도는 루트 이분의 일 배가 되고 어, 전하량은 두 배가 되니까 루트 이분의 이, 예, 루트 이 배가 되네요. 예, 뭐 <laughs> 오밀조밀한 문제였죠? 예, 풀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천십육 년 이 학기 일반물리학 이 기말시험 기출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